Five foot lap this morning. Came up this afternoon. Gonna be tubular in there.
Pick got a mystic uh, 왕들의 클릭 여긴 팔각정. 놀이판을 키워 international. 에비오 에비 domestic but but Pick got a mystic uh, 왕들의 클릭 여긴 팔각정. 놀이판을 키워 international. 에비오 에비 domestic but but Pick got a mystic. 여긴 지금 우리의 safe house. 들어올 틈 따윈 없어. 카피해도 돼 너는 가짜. Look at my look at my moves 내가 진짜.
뭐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뭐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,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정설 같은 말이 있습니다. 어, 체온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머리에서 잃어버린다고 합니다. 뭐 운동 좀 해보신 분이거나 어릴 때부터 아웃도어를 많이 즐겨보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. 머리에 보온을 신경 씀으로써 얼마만큼 체력 보온도 되고 체력을 비축할 수 있는지, 아주 추운 날 뭐 얼음물까지는 아니더라도 추운 날 롤링이라도 한번 하기라도 하면 거의 뇌수술 받는 것만큼 머리가 찌릿찌릿합니다. 보온 장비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헤드기어예요. 어, 뭐 네오프렌으로 된 머리에다 뒤집어 쓰는 캡인데, 어, 우리가 흔히들 그거를 skull cap이라고 합니다. Skull cap은 뭐 그냥 영어로 말했을 때, 직역했을 때 뭐 해골 모자 정도 되겠죠. 아니면 두개골 모자. 그게 왜 skull cap이냐면은 이 두개골 모양으로 쓰여지거든요. 그래서 그걸 skull cap이라고들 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아이알이나 NRS, 코카타도 있을 것이고요. 외국 사이트에는 제법 있는데 이 네오프렌 liner cap은 음, 아무래도 외국 두상에 맞추다 보니까 이 한국 카야커들 두상에는 그게 맞을 잘 맞지가 않아요. 설령 쓰인다 하더라도 좀 어색하고, 어, 속된 말로 간지가 안 납니다. 그럼으로써 뭐 벗겨질 수도 있고, 왜 그러냐면 우리 한국 두상들은 대체적으로 이 위에가 좀 이 양쪽 옆이 튀어나온 두상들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쉽게 벗겨지기도 하고 귀까지 오질 않습니다. 원래 여기 귀에서 덮는 liner cap도 있고 귀에서 이렇게 도려내듯이 하는 liner cap도 있는데 그게 잘 쓰여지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liner cap은 어, 있으면 좋고, 어, 없으면 전 개인적으로 liner cap은 비추합니다. 네오프렌 캡인데 이렇게 턱끈 받이가 있는 게 있어요. 뭐 엔알에스에서는 그걸 stone cap이라고 하는데, 뭐 아마존이나 뭐 이런 카약 사이트 아니면 뭐 서핑 사이트에 가면 이 머리 skull cap에 이렇게 턱끈만 있는 liner cap이 있습니다. 어, 이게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들 쓰여요. 턱 기어가 있기 때문에, 턱끈이 있기 때문에 꽉 조여지기도 하고 머리에 꽉 조여서 이렇게 뭐 빠질 일도 없고 두상을 이쁘게 잡아주기도 하고, 그래서 이 턱끈 있는 네오프렌 캡을 저는 뭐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바입니다. 뭐 이렇게 후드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네오프렌 후드라고 해서 뭐 이렇게 잠수복 같이 그 네오프렌 캡으로 이렇게 후드 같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이렇게 목까지 내려오면서 이 목에 있는 부분은 dry top, dry suit, 그 neck gasket 안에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얼굴만 내놓는 거. 뭐 일명 뭐 제가 뭐 머구리, 뭐 잠수부들이 많이 쓴다고 해서 머구리 캡이라고도 합니다. 이 후드를 쓰시면 음, 일단 추위에 대한 거는 전방위적으로 다 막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보통 추운 날은 오후 들어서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. 오후 시간대는 여지없이 바람이 불게 돼 있습니다. 특히 뭐 계곡이나 강에는 골바람이 불기 때문에 엄청 춥거든요. 그럴 때 이 목에 후드 캡을 써서 이 목을 보호함으로써 체온 유실에 아주 좋을 수 있습니다. 카야커 분들은 뭐 세 가지 다 뭐 여러분들은 다 구비하실 필요는 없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 턱끈, 턱끈 있는 라이너 캡을 꼭 준비하셨으면 합니다. 또 그 외에 뭐 자기 성향이 아 나는 조금 더 추울 때 타야 돼, 아니면 뭐 조금 더 극한 어 뭐 이렇게 빡시게 좀 타야 돼 하면은 후드 캡까지 준비하시면 아무래도 뭐 카야킹 하는데 엄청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머리에서 체온이 유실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기술과 뭐 어떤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약간 추울 때 빨리빨리, 아니면 시즌을 좀 늦게, 시즌을 조금 일찍 이렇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은 이 네오프렌 라이너 캡을 꼭 준비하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 뭐 엄청 카야킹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이고, 남들은 조금 막 벌벌벌 떨어도 뭐 라이너 캡이나 턱끈이나 후드 캡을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적극적인 음, paddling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. 급류를 공략할 수 있고, 왜? 체온이 남아있고 체력이 남아있으면 아무래도 자신감이 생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네오프렌 캡은 뭐 한 두 개 정도, 두 개 정도 구비해 놓으시면 여러분들한테 크나큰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. 올해는 구정이 좀 빨라서 일월 이십일경쯤이 아마 구정이죠. 어, 구정이 빠르다는 건 뭐 봄이 빨리 온다는 소리로 들리기도 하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리뷰한 카야커의 체온 보존을 위한 헤드기어 잘 구비하셨다가 어, 우리 뭐 한 달 후쯤에 아마 뭐 시즌이 시작되겠죠. 삼월 초쯤이나 뭐 이월 말 삼월 초쯤이면 기본적인 아마 급류 카약 투어의 여건은 조성되리라 봅니다. 자, 막바지 겨울 잘 건강하게들 보내시고 어, 뭐 한 달 후쯤 꽃피는 봄이 오면 멋진 물에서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구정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Fast 이건 내 독주. Give me that, give me that, give me that. 어, 이건 나의 클릭 터트려. 어.